그 이유는 저희의 생계 때문에 <laughs> 먹고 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주손.
주손입니다. 저희 채널 구독자가 사백 명이 되었습니다.
와,
와! 이제 빵명으로 시작해서 어느새 작년 겨울에 시작했으니까 이제 일 년 다 돼가는데 그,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일 년 정도 됐죠? 시작한 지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<laughs> 네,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저는 이제 또 우주 상식을 좀 재밌게 설명해주는 책을 내고 싶은데 냈다 내면은 인기가 없으니까 <laughs> 어떻게 사람들에게 먼저 이제 다가갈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유튜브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음, 음. 저는 좀 티엠아이인데 과학 기자를 지망을 했었어요. 어떤 계기로 인해서 이 과학 저널리즘이라는 게, 그러니까 글로 쓰는 저널리즘의 시대는 이제 끝이 났다라고 영상 매체로 넘어가자 해서 이 유튜브를 하게 됐습니다.
여태까지 저희가 일주일에 한 편 정도로 계속 우주 상식을 재밌게 알려드리는 영상을 꾸준히 업로드를 했었어요.
음.
근데 이제 시월부터는 약간 업로드 방향이 바뀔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업로드 빈도는 한 달에 두 번, 네, 적으면 한 번 될 수도 있고요.
두 번. 네, 그 이유는 저희의 생계 때문에 <laughs> 먹고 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.
네. 또 티엠아이인데 저는 이제 다니던 회사를 그만뒀고, 네, 다른 일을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.
영원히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아니고 잠깐 한 내년 여름 때까지 어, 한 달에 두 번 정도로 업로드 횟수를 줄이겠습니다.
음.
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지금처럼 올라가던 것처럼 어, 우주 상식, 뭐 우주 노래 해석, 어, 우주 게임 이런 게 올라갈 거고요.
게임 이런가. 음.
특히 이제 천문학과 관련된 컨텐츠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천문학과 탐방 뭐 이런 컨텐츠도 올라갈 거고, 한 달에 다른 한 번은 이제 코스모스라는 유명한 책 있잖아요.
음.
여러분들 책장에 다 꽂혀있는 그 두꺼운 책, 네, 그 책을 같이 읽어보는 네, 코스모스 읽어주기 시간이 되겠습니다.
어, 재밌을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
네. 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네, 구독자 천 명이 되는 그날까지.
네. 천 명 되면 만 명을 목표로 하겠죠, 이제.
그럼 앞으로도 재밌는 우주 관련 지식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저는 신나.
저는 전자마녀.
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그동안 감사했습니다.